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오니까 뭔가 화장품을 파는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네. 네.
무슨 식자재를 파는 곳인가?
네.
어떤 곳이에요?
어, 저희는 떠오르는 agtech 기업인 그린랩스의 자회사인 헬스랩이라고 하고요. 저희 헬스랩에서는 이제 못난이 작물, 비가치 작물들을 활용해서 뷰티 브랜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가치 작물을 활용해서 뷰티 사업을 진행을 하신다.
네.
그러면 이 버려지는 못생긴 그런 농산물을 활용을 해서 화장품을 만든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흔히들 못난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근데 그 못난이라고 하는 걸 저희는 비가치 작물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 비가치 작물의 범위는 굉장히 넓거든요. 흔히 아시는 규격에 맞지 않은 못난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수확 시기를 놓쳐서 나무에 매달려 있는 그런 작물들, 그리고 뭐 화훼 축제 이렇게 축제를 하고 나서 다진 작물들도 비가치 작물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럼 그 비가치 작물로 만든 다양한 화장품 제품들 소개 좀 자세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저희 먼저 첫 번째, 저희 오늘 여기 이렇게 행사장을 꾸민 메인 제품인데요.
네.
요거는 그린 캐비지 홉토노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경기진흥원하고 같이 콜라보를 해서 만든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경기도 고등학교 급식에 납품되는 친환경 양배추의 겉껍질이 하루에 오백 킬로그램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양배추 껍질이 되게 질기고 더러워가지고 이렇게 버리게 되거든요. 그 겉껍질을 저희가 많이 모아다가 어, 만든 화장품입니다.
아, 어, 그렇군요.
네.
다음 제품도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이거 한번 보시면 저 맨 위에하고 맨 아래에 있는 제품이 충북 음성에서 그 미백도 품종으로 만든 크림 제품하고 앰플 제품이에요.
아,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미백에 도움을 주는 화장품이고 맨 밑에 있는 앰플은 수분에 되게 도움을 주는 앰플입니다.
그렇군요. 이 가운데 있는
요거는, 어, 신안군 천사섬에서 이제 겨울에 냉해 피해를 입고 판매를 하실 수 없는 나무에 매달려 있는 청무화과를 가지고 저희가 만든 폼 클렌징입니다.
어, 저 무화과 좋아하는데 무화과로 만든 폼 클렌징이라니 좀 써보고 싶어지는데요.
네. 네, 제가 이게 제형이 써보시면 되게 생크림 같이 쫀득쫀득하고 머랭 같아서 이 제품 이름이 피그폼 마이크로 머랭 클렌저입니다.
그렇군요.
비가치 농작물을 활용해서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처럼 이렇게 원재료를 직접 수확을 하고 뭐 건조를 하고 살균을 하고 이렇게 제품을 내는 곳은 아직 저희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좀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농가에도 도움이 되고 비가치 작물을 통해서 만든 좋은 화장품을 쓰니까 소비자들한테도 좋고 일석이조네요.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